안녕하세요. 부천꿀주먹이에요. 오늘은 스- 아빠랑 성준이랑 성민이가 브롤스타즈를 할 건데요. 핫존을 할 겁니다. 아니, 오데오 클린아웃을 할 겁니다.
Time to make a splash.
오 대오 clean out 한다고? 성준아, 우리 셋이 하는 걸로 하자.
음.
어? 오 대오 clean out 할 거야? 그럼 아빠 이것 좀 바꿀게. 아, 그래 해.
그럼 나, 자, 나 캐릭터 좀 바꾸고.
가. 아이, 이렇게 해서 언제 시작하니?
그래, 애들 시작입니다.
Roger that. Greetings, I'm Buzz Lightyear.
시작, 오케이.
오케이. 근데 나 버즈했죠.
너 버즈 못하잖아.
버즈라이트.
버즈라이트?
응, 할머니.
어떤 지도지 이거는? 아빠 지도도 안 봤다.
오 대 일.
아,
나는 맵 상관없이 다 잘해.
이거 아빠 잘못 골랐다 그러면.
아, 아빠 진짜 잘못 골랐네.
근처도 못 가 이거는.
First takedown.
아, 근처도 못 가 아빠는. 안 되겠다.
이번 판은 진 걸로.
음.
공만 하나 먼저. 아, 나 궁 쓰려다 죽었어.
와, 어. 맞지? 따라가, 따라가.
Triple takedown.
놀랬어. 오케이.
Double
이거 안 죽는 게 중요해.
오케이, 오케이.
Double
어, 죽을 것 같으면 뒤로 빠져.
어, 지금 내가 아까
아,
역시
어, 아빠 하이퍼 차지 간다.
나도 할, 나도 합쳤어.
하나, 둘, 셋.
Four takedowns left.
아, 죽었어. 못 썼어.
얘들아, 어딨어? 다 덤벼.
안 죽는 게 중요해. 십육 대 십사 이길 수 없, 질 수도 있어.
다 덤벼! 어.
Double Takedown left.
한, 두 마리만 더. 안 죽는 게 중요해. 오케이. 오.
막타!
과연? 그렇지, 나지. 적진으로 들어가서 빠바바바방. 잘했네.
또 죽었어.
아빠 근데 많이 죽었다. 오케이, 다음.
히히. 아빠
Super rare.
오케이.
Super rare.
오케이, 다음 판 끕니다. 자, 이번 판은 아빠의 활약이.